이번 주가 그 중요한 그 풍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또한 그 운세적인 그 측면의 중요성도 또 겹치게 됩니다. 우선 그 6월이라고 하는 그 한 달의 그 마무리가 되는 주입니다. 동시에 그 7월로 넘어가는 새로운 달의 그 가교입니다. 에너지의 그 전환 시기이기도 합니다. 지난주에 그 하지가 있었잖아요. 그 하지는 경계이기도 합니다. 동시에 그 음양 균형의 그 치열한 그 시도 과정의 그 전개가 펼쳐지는 것을 암시합니다. 이때 우리가 그 가장 신경 써줄 일은 무엇보다도 그 하반기에 그 힘 있는 그 준비의 그 시기로 이번 주를 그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환경에서 그 균형과 조화라는 그 핵심 단어도 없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현관, 거실, 침실 이 순서대로 이번 주에 그 소금물 조금 적셔서요, 이 풍수 세정의식을 그 해주시게 되면 주로 그 바닥을 한번 살짝 그 닦아주시게 되면 너무 좋습니다. 이 순서는 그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. 복의 그 통로부터 또 자연스럽게 거실을 거쳐서 그 침실까지 이 순서대로만 그 해주시면 7월부터 그 시작이 될 그 하반기 그 운이라든지 또 돈복의 그 전개는 마치 그 정방향의 그 초대장을 보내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종이컵에 여러분들께서 그 소금 반 스푼을 담아서요, 이것을 그 이번 주 그 한 주 동안 그 베란다 그 구석 공간이라든지 집에서 그 잘 보시면요, 그 천장을 잘 보시면 꼭 그 거미줄 치기 그 딱 좋은 평소 그 시선이 갈 일이 없는 그 구석진 그런 모퉁이 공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. 그렇게 그 소외된 그런 공간 밑에 이걸 그 놓아주시는 겁니다. 이번 주 그 한 주 동안이요. 이렇게 되면 그 소금의 그 정화의식이 그 발동을 하겠죠. 한 집안에서 그 가장 부정성 축적이 그 가득 진행되었을 그 공간부터 소금이 주는 그 풍수 정화의식 때문에 그 환경이 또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. 집안의 그 돈복, 즉 재정운이 그 가라앉지 않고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의미합니다. 그 풍수 효과 면에서 보면 결국 돌아올 그 하반기의 그 운세를 생동감 있고 힘있게 그 열어주는 그 계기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풍수 목적으로 이렇게 그 한 주 동안 비치한 그 소금은 한 주가 지난 후에 여러분들께서 그 집 밖의 그 야외라든지 그 흙이나 또 땅에 뿌려주시게 되면 이때는 그 자연 순환론적인 그런 관점에서 유용한 그 적선 행위까지 또 연결이 됩니다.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